저런 캐릭터가 또 있어줘야 그 수업의 윤활유 느낌이 주는 거죠. 얼른 표정을 잘해버리는 거야. <laughs> 아, 수줍어하는 우리 음, 부끄러움 많은 큐였습니다. 자, 여러분, 어, 우리 예산선까지 설명을 했고요. 그쵸? 예산선까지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게 뭐라고 그랬죠? 이제 실업. 실업. 자, 실업. 자발적 실업이 있고 비자발적 실업이 있고, 그쵸? 음. 그래서 전체 그 노동자들을 찾는 수, 그러니까 노동에 대한 수요를 기준으로 노동력을 상품이라고, 상품이라고 했을 때, 분필도 상품이지만 선생님이 지금 강의하고 있는 강의 자체도 상품이잖아요. 맞죠? 제가 지금 막 강의하고 있는 이 노동이라는 것도 시간당 얼마로 계산이 되는 거거든요. 상품이에요, 상품. 그러니까 나는 인격체지만은 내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활동 자체는, 겉으로 드러난 행위 자체는 경제활동으로서 화폐가치로 전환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지금 여러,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상품으로 지금 기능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상품입니다. 오케이? 왜? 음식으로 보여? No! 음식하고 비교하면 어떡합니까? 저를 먹을 거예요? 많이 잡섰어? 안 돼요. 그럼 안 되고요. 어이구야, 봐. 비상입니다. 이런 상황은 비상이다. 자, 선생을 먹을 것 취급하면 안 된다. 음, 입맛 다시지 말아라, 동규야. 오케이? 자, 입맛 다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단계로 우리가 가서 예산선 무차별 곡선까지 우리가 클리어했고요. 마지막 실전, 시전 누구야? 누가야? 누가 이렇게 해놨어? 실전 직전에 마지막 하나만 점검하고 합니다. 실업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동 가능 인구가 있고요. 노동 가능 인구 중에서 경제활동 인구가 있고 비경제활동 인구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해 놓은 것으로 갑니다. 그죠? 자, 몇 페이지라고 그랬죠? 십칠 번 지문. 우리 태훈 공주도 보고 있어야 합니다. 십칠 번 지문입니다. 뭐 어차피 안 보겠죠? <laughs> 어차피 안 봅니다. 다 합니다. 네, 어쩔 거예요. 저는 할 바를 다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일문단에 나와 있는 거를 그래프로 한번, 아니, 도식으로 정리해 볼 테니까 따라서 필기합니다. 보면서 천천히 차근차근 도식으로 만들 거예요. 준비됐나요? 자, 요것도 머릿속에 담고 있어야 돼. 오케이? 어, 육평 대수능 올해 경제 무조건 나옵니다. 경제 나오는데 나올 수 있는 모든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출 활용해서 정리하고 있어야 돼. 오케이? 그 가운데 하나입니다.
지금 전체 집합이 뭐죠? 전체 집합이 여기 보면 노동 가능 인구라고 하는 전체 집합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노동 가능 인구 쓰는 거야. 노동 가능 인구. 유튜브로 지켜보면 따라 쓰겠냐고. 안 쓰잖아요. 그리고 유튜브로 봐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 현강에 참여를 해야죠. 노동 가능 인구 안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쵸? 뭐가 있습니까? 경제활동 인구가 있고요. 경제활동 인구, 경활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비경제활동 인구, 비경활이라고 줄여 적겠습니다. 전체집합 노동 가능 인구 가운데에는 부분집합 경제활동 인구와 부분집합 비경제활동 인구가 있다. 이거예요. 다시 경제활동 인구와 비경제활동 인구를 나누는 기준이 뭐죠? 노동할 의사가 있냐 없냐. 여러분들은 노동할 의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하는 거예요. 재수생은 노동할 의사가 없어요. 아니 저 틈틈이 알바하고 있는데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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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 기본적인 그 신분 자체의 일반적 속성을 얘기하는 거야. 특수성을 얘기하면 안 돼. 일반적으로 재수생은 입시 준비하는 거니까 취업의 의사가 아예 아예 원, 원천적으로 없는 거죠. 공부할 생각하는 거지 누가 취업을 생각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비경제활동 인구 안에 재수생이 들어가는 거야. N수생이. 여기에 들어가는 게 N수생. 이해되죠? 의사가 없어요. 취업할 의사가. 오케이? 그러면 취업할 의사가 있는 사람들 중에 실제 취업으로 연결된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그걸 취업자 왼쪽에 취업에 성공했어. 의사가 있는데 취업에 성공했고 의사가 있지만 취업에 성공하지 못한 자. 그걸 뭐라 그래? 실업자라고 해. 실업자. 의사, 니네는 실업자라고 하진 않는 거야. 니네는 실업자가 아니야. 의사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오케이? 음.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노란색으로 체크할 건데 경제활동 인구 가운데서 경제활동 인구 가운데서 실업자가 차지하는 비율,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 경활분의 실이라고 하는 거를, 자, 일 번 개념 나옵니다. 경제활동 인구 가운데, 자, 취업 의사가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있는 사람 전체 가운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업에 실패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력서만 졸라게 내고 다니고 계속 죄송합니다, 불합격입니다, 다음 기회에 꽝입니다, 다음 생에 취업하세요, 뭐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laughs> 실업자, 요게 이제 무슨 율이라고? 실업률이요, 실업률, 실업률. 근데 실업률 개념 안에 사실은 여러분들 N수생들은 포함되지 않는다는 맹점이 있잖아요. 사실 경제활동에 종사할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사가 없다는 점에서 지금 빠져 있는 건데, 이 사람도 사실 넓게 보면 실업자 범주에 들어가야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일주일 직전, 조사 직전 일주일 동안에 그 경제활동에 몇 시간 이상 종사했으면 또 실업자가 아닌 취업자로 분류가 돼버려요. 실질적으로는 실업자 아니에요? 뭐 하루에 두 시간, 일주일 동안 이 주, 두 시간씩 일주일 동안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이것도 취업자로 간주한다는 거 아니야. 이를테면, 예를 들면. 근데 실질적으로 실업자인 거 아니에요? 그런 거죠. 그런 개념으로 본다면은 실업자가 생각보다 적게 잡힌다. 더 많은데 더 적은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오류가 있을 수 있어서 보완한 게 <clears throat> 이 번 개념이야. 이제 집합 크기를 좀 넓혀. 그래서 노동 가능 인구 전체 가운데 노동 가능 인구 노가구라고 할게요. 노가리냐 노가구냐 노가구. 노동 가능 인구 전체 가운데서, 자, 빨간 펜. 노동 가능 인구 전체 가운데서 누가 차지하는 비율? 어, 취업자의 비율을 이제 보는 거야. 취업자의 비율. 그래서 취업자의 비율을 따져보면은 이게 무슨 율이라고요? 취업률이다. 그래서 경제활동 인구의 분포도를 정확하게 따져볼 수 있는 게 상대적으로 이게 더 정확하다라고 지문 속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이해됐어요, 여러분? 어, 이런 정도로 체크를 해두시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갑니다. 근데 밑으로 내려가서 자, 이제 그래프로 넘어가는 거예요. 실업의 종류를 따져볼 때 수요 부족 실업과 비수요 부족 실업으로 나눈다. 이 두 가지 보이시죠, 여러분? 이거 문제 풀었던 거잖아요, 그쵸? 수요 부족 실업이랑 비수요 부족 수업, 수업 실업이랑, <laughs> 실업이랑 비교를 할 거거든요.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이게? 수요라는 게 무슨 뜻이죠? 필요, 소비 이런 거잖아요. 상품이 뭐예요? 무엇, 어떤 상품에 대한 수요예요? 노동력. 알겠어요? 여기다 쓰나 노동력. 노동력이 지금 상품이에요, 상품. 인간, 인간. 어, 인간의 노동력이 상품이거든요. 그러니까 노동력을 찾는 사람들이 부족해서, 무슨 말이에요? 우리 알바 안 써요. 이런 상황 있잖아요. 알바를 더 안 쓸 거예요. 필요 없어요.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생겨나는 실업을 뭐라고 하는 거야? 수요 부족 실업이라고 한 거야. 찾는 사람이 없어. 상품을. 오케이? 알바 찾지 않아요. 오케이? 그러면 비수요 부족 실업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수요하고 상관이 있다 없다. B 수요하고 상관이 없다. 어? 그러니까 우리 알바생 안 써요. 가 아니고 어, 이제 뭔가가 잘 안 맞는 거죠. 이제 예를 들어서 예, 알바생이 필요가 없는 상황도 물론 있지만 뭐예요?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기계가 새로 도입이 된다랄지 있는 사람이 잘려나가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랄지 그런 것들은 또 다른 비수요 수로 실업으로 여기 보면 마찰적 실업이니 구조적 실업이니 계절적 실업이니 이런 것들 예를 들어 놓고 있거든요. 근데 자, 계절적 실업이라고 하는 게 나와 있어요. 이게 뭔 말입니까? 재수학원의 강사들은 고등부 단과를 안 뛰면은 계절적 실업에 처하게 돼요. 그쵸? 언제? 수능 직후부터 선행반이 있기 전까지. 일월 달에 선행반 열리, 열리는데 십일월 십육일 수능 직후부터 일월 일일 사이에는 일이 없어요. 한 달 보름 동안 무급 실업의 상태가 되는 거죠. 한 달 보름. 이때가 무슨 실업이에요? 계절적 실업이죠. 마치 농부가 harvest, harvest 수확이 끝나고 씨 뿌릴 때까지 일이 없는 것처럼 그때 실업자 되는 거 아니에요. 농부들이. I'm a farmer. 계절적 실업자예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건 학원에서 그 사람이 필요하다 아니다 차원이 아닌 거예요. 계절 타는 거예요. 어, 저 계절 타는 남자예요. 겨울이 싫어요. 오케이? 겨울이 싫다고. 그런 것도 비수요 부족 실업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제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이제 확인한 다음에 자, 오른쪽 그래프로 한번 가볼게요. 이런 그래프가 기출에 나온 적이 있으니까 육평이나 수능에서 만나게 될 수도 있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대비를 해보자 이거야. 가로축은 실업자 수고요. 세로축은 결혼의 수입니다. 이게 뭔 개소리입니까? 공장에서 혹은 회사에서 필요한 사람인데 쓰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사람 더 써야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실업자들이, 그러니까 취업을 준비하고자 하는 실업자들이 얼마나 있는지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면서 그래프를 만들어 놓은 건데, 자, 칠판을 봐보세요. 예를 들면은요, 자, 여기서 이제 이걸 한번 이해해 볼게요. 가로가 뭐죠? 실업자 수예요. 세로가 뭐라고 나왔어요? 결원. 결원이 무슨 말이야? 부족한 수, 부족한 수. 어. 공장을 굴리거나 회사를 돌리는데 필요한 수를 얘기한, 어머. <laughs> 이게 우리 공주님한테 또 제대로 안 들렸겠네요, 목소리가. 아, 이 비싼 장비 사놓고 활용을 못하는. 야, 우리 얼마나 샀죠? <laughs> 십 분 동안 목소리가 명료하게 안 들렸을 거예요. 우리 공주님 또 화, 아, 어차피 안 보니까 음, 상관없네. 어, 생생내자고 올리는 거.
이제 잘 들리는 거야, 명확하게. 자, 요거는 우리 그 집안, N반의 집안이에요. N집안의 우리 누굽니까? 어, 미모와 지성을 겸비했다고 늘 주장하는, 극구 부인하지 않는 우리 수연님이 남기고 가신 체취 가득한 수연님의 정수리 향이 가득하게 남아있는 수연양의 정수리 향 간직하고 있는 머리 핀이 되겠습니다. 아, 자, 어, 너 어디 갔니? 이 체취를 남기고. 자, 학원 나갔어요. 자, <laughs> 결혼이죠, 결혼. 결혼. 어, 빈자리가 생겼잖아요. 이제 들어올 수 있죠. 빈자리가 생겨가지고 실업자가 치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때 이제 중요한 게 T야, T. T에다가 동그라미 딱 해봐. T가 바로 어떤 걸 말하는 거야? T가 바로 이 사십오 도 각도에, 사십오 도 각도에, 그쵸? 정비례 직선이잖아요. 정비례 직선이잖아요. 정비례 직선이 이 비원하고 만나는 접점, 이게 의미한 바가 뭐냐 이거죠. 요렇게, 요렇게. 요게 의미한 바가 뭐냐 이거야. 음. <clears throat> 무슨 말이에요? 이 크기하고 이 크기가 같아야 달라요? 이건 정비례하는 직선이니까 같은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부족한 명수랑 취직 못한 명수가 일치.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전원이 고용이 되겠죠. 네 명이 필요한데 마침 네 명이 실업자야. 예를 들면 이해돼 안 돼? 이해되지? 그게 딱 떨어지는 거야. 이때가 아주 이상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실업자가 제로인 상태야. 그러면은 이건 수요 부족 실업이라는 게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하는 거죠. 부족한 인원이 있어야 수요 부족한 부족한 실업의 상태거든요. 그쵸? 딱 떨어지는 상태니까 수요 부족 실업이 제로인 상태가 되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어. 그러면 뭐 이 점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 점도 마찬가지고요. 전부 이, 이, 이 여기 이, 이 정비례 직, 직선하고 직선상에 있는 모든 점들의 의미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야. 이해되셨죠? 오케이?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비원과 비투 설명을 하는데 비원이 비투와 마찬가지로 무슨 곡선이라고요? 베버리지 곡선이라고 했어요. 베버리지 곡선이라고 하는 게 뭐냐 했더니 그 베버리지 곡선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죠. 그죠? 자, 왼쪽 아래로 갔다가 돌아올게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왼쪽 아래로 가면은 베버리지 곡선이라고 하는 게 뭐냐, 얘에 관한 설명이 이제 시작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입니까? 자, 빈 일자리와 실업 간의 관계를 보여주는 곡선이다 라고 했거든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둘 사이의 관계는 뭐죠? 어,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걸 나타내주는 베버리지 곡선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차피 뭐 이, 이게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어, 자, 이, 이 곡선이 의미하는 게 뭐였죠? 자, 보세요. 어, 부족한 인원이 자, 이 점에서 이 점으로 달라지는 건 뭘 의미해요? 부족한 인원이 이 정도일 때 실업자가 이 정도 숫자가 있었어요. 필요한 건 이 정도인데 실업자가 이 정도야. 그러면은 완전 고용 돼, 안 돼? 되고도 남지. 부족한 게 이렇게 많은데 실업자는 요만큼밖에 없잖아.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전체 다 고용이 돼, 안 돼? 되죠. 그쵸? 근데 요만큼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이 점이 의미하는 게 뭐죠? 부족한 수가 메꿔져 가지고 이제 이 정도만 부족해요. 이 정도 명수만 부족해. 그때는 어때요? 오히려 실업자 수가 어떻게 된다? 늘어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늘어난다. 그러니까 비례야, 반비례야, 반비례야. 부족한 노동자 수가 이렇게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우리 뭐 거의 다 찼어요. 뭐 필요한 사람은 거의 없어요. 할수록 실업자들은 어떻게 된다고? 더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반대로 부족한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거꾸로 어떻게 돼요? 실업자 수는 줄어들게 된다. 그런 관계를 나타내 주는 거거든요. 비례야, 반비례야? 반비례예요. 자, 요렇게 이제 실업과 관련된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수요 부족 실업자랑 비수요 실업자랑 나타내는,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현재 위치가 A라고 했을 때, 현재 위치가 A라고 했을 때 읽어보세요. 자, 부족한 수는 몇 명? 이 정도 명수가 부족해요. 근데 실업자는 몇 명? 이 정도가 실업자예요. 이해되시죠? 이 점에 의미하는 바가 그 정, 그런 의미예요. 이해되셨죠? 근데 이건 완전 고용의 상태, 예, 그러니까 이, 이, 이 상태는 불완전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실업자가 이만큼으로 큰 상태를 줄이려면은 반비례 곡선의 특성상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줄이려면은 상대적으로 이걸 반비례 곡선이니까 이걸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가로축을 줄이려면 세로축은 늘려야죠. 그쵸? 그래서 정부 정책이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야. 어느 만큼? T만큼으로, 그쵸? 일자리를 늘리는 거야. 원래 알바생 네 명 쓸 자리를 열 명 쓰도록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해되죠? 그러면은 실업자가 줄어들 거 아니냐 이거죠. 고용이 되어서. 그래서 주, 줄어들긴 줄어드는데 원래는 이만큼의 실업자가 있다가 요만큼 줄어든 거야. 요만큼. 요만큼. 이 T만큼으로 늘어날 때 이만큼 이제 줄어드는 효과가 생긴 거죠. 실업자 수가 줄어드는 거야. 이해돼요? 오케이? 어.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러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완전 고용의 상태가 이만큼 숫자가 고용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 정비례 곡선이기 때문에 이 크기와 이 크기는 일치불일치? 일치하는 거잖아요. 정비례니까 사십오 도 각도니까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필요한 일자리 개수를 그대로 옮기면 이만큼의 필요한 일자리 개수가 되는 거고, 필요한 개수만큼의 실업자들은 다 고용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진짜 이제 남는 실업자는 몇 명이 되는 거야? 현재 위치에서 요만큼이 실업자가 되는 거죠. 네. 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랬잖아요. 실제 실업자는 얼마가 부족해? 이 정도가 부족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봐. 오른쪽 위로 가면은 실질적인 수요 부족 실업자는 빗금친 부분, 즉 유에이에서 V, 유에이에서 요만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유티만큼을 뺀 나머지다라고 이제 나와 있을 거예요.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이나요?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그쵸? 음. 그래서 이제 오른쪽 위에 설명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 그래프 아래로 가시면요. 아, 그래프 위로 가시면은, 어, 그래서 가를 수요 부족 실업자 수로 볼 수 있다라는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입니까? 가가 수요 부족 실업자다. 그러니까 방금 봤던 이 유에이에서 유티를 빼는 게 원래는 수요 부족 실업자인데 실제로는 뭐예요? 브이에이하고 유원이 동일하기 때문에 라고 했어요. 브이에이하고 유원이 동일하기 때문에 동일하기 때문에 자, 보이시죠? 어, 가를 수요 부족 실업자 수로 볼 수 있는데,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방금 내가 마지막에 설명한 것처럼 실질적으로는 뭐예요? 정부가 할 수 있는 최대치까지 끌어올려 봤자 줄어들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다고요. 그쵸? 맞습니까? 그래서 유에이에서 유티를 뺀 나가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나가 된다. 그래서 방금 내가 설명한 대로 빗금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는 수요 부족 실업자 수에 해당한다. 아니, 그러니까 딴 게 아니고, 딴 게 아니고, 딴 게 아니고 현재 시점에서는, 현재 시점에서는 실업자 수가 이만큼이었는데 실업자 수를 어떻게 줄여볼까 생각해 보다가 사실 T점까지는 줄여볼 수 있는 거 아니냐. 최대치로 크게, 크게 키워야 크게 줄일 수 있을 거 아니야. 줄이고 줄여봤자 최대치로 줄일 수 있는 한계선이 여기라 이 말이죠. 여기, 여기. 이 선에서 존재 가능한 점들 가운데서는 이 점이 최대치라 이 말이죠. 더 위로 올라갈 수가 없잖아. 그치? 왜냐면 이 사십오 도 선을 넘어서는 거니까 이 점들과 이 점들 사이에서 만나는 이 점이 최대치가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는 그러니까 이만큼밖에 줄어들 수가 없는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그래서 이만큼이 실질적인 수요 부족 실업자 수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납득이 됐죠? 처음에 설명한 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걸 이제 줄글로 풀어놓은 게 어, 그래프 위에 있는 설명들이거든요. 자, 여기까지 아, 됐어요. 자, 요 정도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그래프들을 한번 경험을 해 본 것이고요. 됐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는 테스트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끄고 테스트의 시간을 지금부터 또 갖도록 꿈벅꿈벅 해 보겠습니다.